40대 중반의 김미영 씨가 직장에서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때였다. 상사의 무리한 요구와 동료들의 차가운 시선으로 매일이 고통스러웠다. 그런 그녀가 우연히 관음보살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비심 실천을 시작했다. 놀랍게도 단 한 달 만에 그녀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다. 주변 사람들이 그녀를 대하는 태도가 변했고 직장 분위기도 좋아졌다. 과연 관음보살의 자비심에는 어떤 힘이 있을까? 첫째, 관음보살의 자비심은 조건 없는 사랑에서 시작된다. 관음보살이 중생을 구제할 때 그 중생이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따지지 않는다. 단지 고통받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도움을 준다. 이런 무조건적인 사랑을 일상에서 실천하려면 먼저 가족부터 시작해야 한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들을 바라볼 때 그들의 단점이나 부족한 점을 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존재 자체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자. 남편이 양말을 아무 곳에나 벗어놓았을 때 화내지 말고 그가 하루 종일 일하느라 고생했을 것이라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 아이가 공부를 안 한다고 잔소리하지 말고 그 아이만의 속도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주는 것. 이런 작은 변화가 관음보살의 자비심을 실천하는 첫 번째 단계다. 둘째, 타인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느끼는 공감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천 개의 눈과 천 개의 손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이는 모든 중생의 고통을 보고 들어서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우리도 일상에서 타인의 고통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 지하철에서 힘들어하는 임산부를 보면 자리를 양보하는 것, 마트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고 가는 어르신을 도와드리는 것, 동네에서 울고 있는 아이를 보면 괜찮은지 물어보는 것, 이런 작은 관심들이 관음보살의 천개 눈과 천개 손을 실천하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도움을 주더라도 상대방이 고마워해야 한다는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자신이 도움을 줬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물처럼 필요한 곳에 도움을 줄 뿐이다. 셋째, 화내지 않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다. 관음보살을 부르는 여러 이름 중에 무진의 보살이라는 이름이 있다. 이는 아무리 화나는 일이 있어도 성내지 않는다는 뜻이다. 현실에서 화를 내지 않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다. 특히 가족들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우리를 실망시킬 때 더욱 그렇다. 하지만 화가 날 때마다 잠시 멈추고 생각해보자. 저 사람도 나와 똑같이 행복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저 사람도 나와 똑같이 고민이 많고 힘든 일들을 겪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런 마음으로 바라보면 화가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한다. 화가 날 때는 관음보살의 진언인 옴마니반메훔을 마음속으로 외워보자. 이 진언은 연꽃 속의 보석이라는 뜻으로 어떤 더러운 환경에서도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다는 의미다.
화나는 상황도 우리의 자비심을 기르는 기회로 만들 수 있다. 넷째, 말의 힘을 선하게 사용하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중생의 부름에 즉시 응답한다. 우리의 말도 타인에게 큰 영향을 준다. 하루에 한 번은 가족이나 동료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해보자. 당신 덕분에 오늘이 행복했다고 말하는 것, 고생 많이 했다고 격려해주는 것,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 반대로 상처 주는 말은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화가 나더라도 상대방의 인격을 공격하는 말은 피해야 한다. 관음보살의 자비심은 항상 치유와 회복을 지향한다. 우리의 말도 상대방을 치유하고 힘을 주는 방향으로 사용해야 한다. 다섯째, 베푸는 기쁨을 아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보시를 통해 중생을 구제한다. 여기서 보시는 단순히 물질을 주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시간을 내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도 보시다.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친구에게 전화해서 안부를 묻는 것, 혼자 계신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는 것, 이런 작은 관심들이 모두 자비심의 실천이다. 또한 자신이 가진 지식이나 기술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도 보시다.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이웃에게 음식을 나눠주는 것, 컴퓨터를 잘 아는 사람이 어르신들께 사용법을 알려드리는 것, 이런 나눔을 통해 우리는 관음보살의 자비심을 실천할 수 있다. 여섯째, 원수조차도 사랑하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다. 관음보살의 자비심은 선택적이지 않다. 좋은 사람에게만 자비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에게 동등하게 자비를 베푼다. 이는 정말 어려운 실천이지만 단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 먼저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해보자. 그 사람도 자신만의 사정과 아픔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보는 것. 완전히 용서하지는 못해도 미움을 줄여나가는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 관음보살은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 본다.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도 언젠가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존재라는 마음으로 바라보자. 일곱째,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자세를 갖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아무리 높은 깨달음을 얻었어도 중생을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간다. 우리도 일상에서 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 가족들을 위해 식사를 준비할 때도 의무감이 아닌 섬김의 마음으로 하는 것. 회사에서 동료들과 일할 때도 내가 잘났다는 마음이 아닌 함께 성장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것. 이런 겸손한 자세가 관음보살의 자비심을 닮아가는 길이다. 또한 자신의 실수나 부족함을 인정하는 용기도 필요하다. 잘못했을 때는 솔직하게 사과하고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모습.
이런 겸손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든다. 여덟째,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항상 깨어있어서 중생의 부름에 즉시 응답한다. 우리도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가족과 함께 있을 때는 온전히 그들에게 집중하는 것, 스마트폰을 보지 말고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 친구와 대화할 때도 다른 생각을 하지 말고 그 순간에 집중하는 것. 이런 깨어있음이 우리로 하여금 타인의 필요를 민감하게 알아차릴 수 있게 해준다. 누군가 도움이 필요할 때 즉시 알아차리고 도울 수 있게 된다. 이것이 바로 관음보살의 깨어있는 자비심이다. 아홉째, 인내심을 기르는 것이다. 자비심을 실천하다 보면 때로는 좋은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 상대방이 고마워하지 않거나 오히려 당연하게 여길 수도 있다. 이럴 때 포기하지 말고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관음보살은 무량격시라는 무한한 시간 동안 중생을 구제한다. 우리도 단기간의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꾸준히 자비심을 실천해야 한다. 특히 가족들에게 자비심을 베풀 때 더욱 인내심이 필요하다. 가족들은 우리의 변화를 가장 늦게 알아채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꾸준히 사랑으로 대하다 보면 언젠가는 변화가 일어난다. 열째, 자신에게도 자비심을 베푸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타인에게는 친절하지만 자신에게는 가혹하다. 자신의 실수나 부족함을 용납하지 못하고 계속 자책한다. 하지만 관음보살의 자비심은 자신에게도 향해져야 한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되 과도하게 자책하지 말자. 실수는 성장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다음에는 더 잘하겠다는 마음을 가져보자. 또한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서 마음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다. 명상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산책을 하면서 자신을 돌보는 시간, 이런 자기 돌봄이 있어야 타인에게도 진정한 자비심을 베풀 수 있다. 열한째, 모든 존재와의 연결성을 깨닫는 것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관음보살도 이런 연기의 법칙을 깊이 깨달았기에 모든 중생을 자신의 분신처럼 여긴다. 우리도 이런 연결성을 일상에서 느껴보자. 내가 행복해야 가족이 행복하다는 것, 내 주변이 평화로워야 나도 평화롭다는 것, 환경을 보호하는 것도 결국 모든 생명을 위한 일이라는 것. 이런 깨달음이 있을 때 자비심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 억지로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선한 행동을 하게 된다. 열두째, 원력을 세워서 실천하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날 때까지 자신은 성불하지 않겠다는 원력을 세웠다. 우리도 작은 원력부터 세워보자. 오늘 하루는 가족에게 화내지 않겠다는 원력, 이번 주에는 매일 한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겠다는 원력, 이달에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작은 도움이라도 주겠다는 원력. 이런 구체적인 원력을 세우고 실천해 나가는 것. 원력이 있으면 일상의 작은 순간들이 모두 수행의 기회가 된다. 화가 날 때도 내가 세운 원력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을 수 있다. 열셋째, 지혜와 자비를 조화시키는 것이다. 자비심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때로는 상대방에게 해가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잘못했을 때 무조건 감싸기만 하는 것은 진정한 자비가 아니다. 때로는 엄격하게 가르치는 것이 더 큰 자비일 수 있다. 관음보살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때로는 부드럽고 자애로운 모습으로, 때로는 엄격하고 위험 있는 모습으로. 우리도 상황을 지혜롭게 판단해서 적절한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무조건적인 베풀미 아니라 상대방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열넷째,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모든 중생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심지어 자신을 괴롭히는 존재에게도 수행의 기회를 준 것에 감사한다. 우리도 일상에서 감사할 거리를 찾아보자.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는 것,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는 것, 이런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베푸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받은 것이 많다고 느끼면 나누고 싶어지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다. 열다섯째, 중생의 근기에 맞는 방편을 사용하는 것이다. 관음보살은 중생의 수준에 맞춰서 다양한 방법으로 도움을 준다. 때로는 부모의 모습으로, 때로는 친구의 모습으로 나타난다. 우리도 상대방의 성격과 상황을 고려해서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내성적인 사람에게는 조용히 다가가서 도움을 주고, 외향적인 사람에게는 활발하게 관심을 보여주는 것, 어린아이에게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야기해주는 것, 어르신들에게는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 이런 세심한 배려가 진정한 자비심이다. 열여섯째, 무명을 밝히는 지혜를 기르는 것이다. 자비심의 궁극적인 목적은 중생의 무명을 밝혀주는 것이다. 무명이란 사물의 진실한 모습을 보지 못하는 것을 말한다. 우리가 화를 내거나 욕심을 부리는 것도 결국 무명 때문이다. 자비심을 실천하면서 동시에 지혜도 기르도록 노력해야 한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불경을 읽거나 명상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부처님의 가르침을 공부하면서 세상을 보는 눈을 넓혀가는 것. 이런 지혜가 있어야 진정한 자비심을 베풀 수 있다. 열일곱째, 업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다. 모든 행동에는 그에 상응하는 결과가 따른다는 업의 법칙. 자비로운 행동을 하면 자비로운 결과가 돌아온다. 이를 믿고 꾸준히 선한 행동을 하는 것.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어도 포기하지 않는 것. 업의 법칙은 때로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반드시 작용한다.
우리가 베푼 자비심은 언젠가 우리에게도 돌아온다. 하지만 결과를 기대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18째, 참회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완벽한 자비심을 실천하기는 어렵다. 때로는 화를 내기도 하고 이기적인 마음을 갖기도 한다. 이럴 때 자책하지 말고 참회하는 마음을 가져보자. 관음보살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앞으로는 더 나은 모습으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것. 참회는 과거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새로운 출발이다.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만들어가는 것. 19째, 보리심을 기르는 것이다. 보리심이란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면서 동시에 모든 중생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다. 관음보살의 모든 행동은 이 보리심에서 나온다. 우리도 작은 보리심부터 키워가자. 내가 행복해지는 것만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도 함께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 내 가족만이 아니라 이웃들도 평안하기를 바라는 마음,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평화롭기를 바라는 마음, 이런 넓은 마음이 진정한 보리심이다. 20째, 일상 자체를 수행으로 여기는 것이다. 관음보살에게는 수행과 일상이 따로 없다. 모든 순간이 중생을 위한 수행이다. 우리도 일상의 모든 순간을 수행으로 여겨보자. 설거지를 할 때도 가족을 위한 자비의 실천으로, 출근길에서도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잠들기 전에도 하루 동안 베푼 자비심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이렇게 일상 전체가 수행의 장이 될 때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진다. 관음보살의 자비심을 실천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거창한 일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조금씩 자비로운 마음을 내는 것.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 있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진다. 마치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자비심도 꾸준한 연습을 통해 강해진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관음보살도 한순간에 완전한 자비심을 얻은 것이 아니다. 무수한 생에 걸쳐 꾸준히 수행한 결과 지금의 자비심을 갖게 된 것이다. 우리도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나아가면 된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실천해보자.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지나가는 사람에게 미소 짓기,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작은 도움 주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우리를 관음보살의 자비심에 가까이 데려다 줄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 자신도 누군가에게 관음보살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때 우리의 삶은 진정으로 의미 있고 아름다운 것이 될 것이다.